안녕하세요. 끝장 주식채널입니다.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보도록 합니다. 이재명이 가지고 있던 종목 지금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이 년, 이십이 년 십이월 논란이 되자 팔아버렸네요. 수익률 이십이 퍼센트, 이십, 오십사 퍼센트. 인공지능에 물어본 겁니다. 어, 가짜뉴스 아니다. 어, 민주파출소 신고 대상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제 이야기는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한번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코스피 이백 종목이죠. 코스피 이백 종목입니다. 코스피 이백 종목은 뭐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개미 연속 순매도가 나와줘야지 상승이 가능하다. 삼 일 이상. 자, 한국조선해양부터 보도록 합니다. 야, 정배열로 잘 가고 있습니다. 정배열로 잘 가고 있다. 아, 일단은, 어, 정배열로 잘 가고 있을 때, 어, 주의해야 될 점은 쌍봉인지 아닌지 봐야 된다 라는 겁니다. 쌍봉을 그리고 난 다음에 육십일선을 깨면 백이십일선 깨고 이백사십일선 차례대로 내려온다 라는 겁니다. 쌍봉이나 헤드앤숄더가 있는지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어, 요 관점으로 보면은 그렇죠. 자, 여기가, 어, 일단 외봉이죠. 요거 외봉입니다. 육십일선까지 밀렸다가, 어, 여기 반등 나왔을 때 여기서 이제 깨버리면, 어, 백이십일선까지 가는 거예요. 요거 육십일선이거든요. 육십일선 지지, 육십일선 지지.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쌍봉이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직전 고점을 못 넘겼기 때문에, 어, 일단 육십일선을 깨고 나면 쌍봉이구나 라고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으로서는 육십일 이평선만 깨지 않으면은 홀딩이 맞고, 더군다나 이십일 이평선까지 올라탔습니다. 자, 첫 번째 지지 라인은 이십일 이평선 보시면 되겠고, 어, 육십일 이평선 이 차 지지 라인 육십일 이평선 깨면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 직전 급등 나오기 전 직전 라인, 어차피 요 라인이 백이십일선하고 겹칩니다. 요까지 갈 수 있고, 구름대, 어, 하단까지 지지 테스트 하러 간다. 아, 구름대 깨면 백이십일 선까지 갑니다. 어, 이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어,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십이 년 어, 이재명, 이재명이 가지고 있을 때 대비 이십이 년 시월이면은 야, 이거 그 안 팔았으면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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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대박인데. 와, 야, 이거 그냥 가지고 있으면 수익률 사백사십 퍼센트인데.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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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여기 이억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아, 일억 사천오백이면 이거 사백사십만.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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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동 대장동 수익보다 더 괜찮은데. 아, 대장동 수익은 사천억으로 알고 있는데. 와, 이거 그냥 가지고 있었으면 대장동의 십분의 일 벌어들이는 건데. 아, 아깝네요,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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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히 국방위 수습 들어가가지고 왜 방산 종목을 사가지고 들키지나 말지. 아, 아깝네요. 자, 개인 연속 순매도 나오는지 봐야 됩니다. 어, 이틀 연속 개인 순매도 나왔어요. 어, 오늘 외국인하고 연기금이 팔았습니다. 연기금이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연기금 수급 잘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가지고 있던 종목은 현대중공업, 현대중공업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HD현대중공업, 어, 요 신고가 칠월 삼십일일에 신고가를 갔지만 아래로 밀렸어요. 와, 요거만. 자, 요 직전 고점 라인 넘겼잖아요. 아, 여기서 아깝다. 자, 오늘 십일 이평선 위에서 종가 끝나면 이거 바로 직행입니다. 어, 와. 자, 오일선을 넘길지 못 넘길지가 관건인데, 야, 요 올라오는 만약에 오일 이평선하고 십일 이평선 아래 밀린다면, 어, 올라오는 이십일선까지 갈 수 있다. 요거는 쌍봉으로 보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어, 직전 고점을 넘긴 데서 종가를 형성했기 때문에 아직 쌍봉으로 보기는 무리가 있다 라는 겁니다. 올라오는 육십일 이평선까지 밀릴지, 이거 오일 이평선 위에만 유지하면은, 어, 사십칠만 오천 원만 유지하면 다시 뭐 신고가 쏴버려도 할 말은 없는데, 문제는 아, 칠월 삼십일일 요 음봉이 거래량이 좀 크다. 이게 이제 좀 찝찝하다라는 겁니다. 어. 자, 여기서 이제 개인 연속 순매도만 나오면 되는데 연속으로 매수하고 있네요. 매수하고 있다. 수급은, 어, 일관적으로, 어, 일관성 있는 수급 주체는 현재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십일 이평선 깨지 않으면 홀딩 전략으로 갑니다. 신고가 다시 갈 가능성이 있다 라는 겁니다. 이것도 이십이 년 대비 이하 이십이 년, 이십이 년, 이십이 년 대비, 야, 이거 국방위원, 국방 소속위원회에 들어갈 만하네, 이거. 아, 삼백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몇 주를 가지고 있었느냐? 얼마치 가지고 있었느냐? 현대중공업 팔천육백. 이것도 삼백억 가까이 볼 수 있는데, 야, 삼백억, 사백억, 칠백억, 천억, 이야! 대장동, 대장동 수익이 얼마입니까? 어, 대장동 수익, 수익이 얼마야? 어, 여기 있네요. 사천팔백억. 와, 사천팔백억. 손실 본 걸로? 어, 이거 뭐, 지금 뭐 수사 중에 있으니까, 어, 제가 어, 언급은 안 하겠습니다. 좀 채널 삭제될 수도 있으니까. 어, 이야, 엄청나다. 어, 좋아요, 구독, 댓글 감사합니다.